자, 안녕하십니까, 쌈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헬테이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환영하는 인간이여, 너무 놀라지 말게나. 자네의 친구 벨제붑일세. 또 헬테이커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흥미롭군. 혹시 말이야, 나레이터가 필요하진 않나? 내게 허락해준다면 그거 참 영광이겠군. 어느 날 당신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일어났습니다. 여악마들이 가득한 하렘을 만드는 꿈이죠. 하지만 당신은 이 꿈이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잃을 만한 위태로운 상황이 닥칠 것도요. 여악마들이 관련된 일이라면 그, 그만한 대가가 따를 수밖에 없지 라고 말하며 당신은 지옥으로 여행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어, 하렘, 하렘을 만들기 위해 여행을 떠난다 라는 것이고, 선택지가 여기밖에 없는데? 아! 아, 부실 수가 있구나. 이거다. 나이스. 지친 악마 판데모니카. 지옥 고객 서비스 센터의 판데모니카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우리 우리 집에 한번 오게, 오면 알게 될 거야. 아! 다시. 오히려 그쪽을 도와줘야 할 판인데? 그래주면 좋겠네요. 지금 커피 한 잔이 너무 마시고 싶은데 지금 제정신이 아니네요. 아, 약간 알았어. 이게 돌직구를 날리면 안 되네. 약간 한 바퀴 돌아서 가야 돼. 오케이, 알았고. 이건 뭐야? 아! 아프다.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닌데. 아, 이게 찔리면은 이다는구나. 됐다. 세교의 악마 모데우스. 너랑 나랑 지금 당장 하자. 그럴 시간 없어. 여자들 모으느라 바빠. 약간 이거 츤데레로 가는 거지. 악마 하렘? 가여워라. 다들 내 영혼을 찌질러들 텐데 이건 꼭 봐야겠다. 그렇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튕겨줘야 되네. 오케이, 알았고. 뭐야, 세 명이나 있어.
일이 모자르네. 나이스. 세자매 악마 케로베르스. 아, 케로베르스야? <laughs> 인간이야? 진짜 인간? 제발 같이 데려가줘. 잠깐 일이 너무 쉽게 풀-, 흘러가는데 좀 물어봐야겠어. 지옥문을 걸어, 건너려면 인간이 필요해서 그래. 어차피 한 몸일 필요가 없잖아. 아! 이건 또 반대네. 이 캐릭터마다 다르구나. 물어볼 필요도 없지. 좋아, 드디어 필멸자들의 세계를 타락시키자. 좋아요. 한 번에 세 명을 공략했다. 얜 또 뭐야? 망했네? 예라이. 나이스! 깐깐한 악마 말리나. 얼씨구, 대가리 빈 멍청이가 더 왔어. 저 못생긴 놈은 처음 보네. 어디서 놀다 온 사람이냐? 정말 달콤하네. 제발 날 더 모욕해줘. 아! 좋아요. 뭐 비디오 게임 같은 거? 좋지 안 될 거 있나? 언제 전투 게임만 좋아한다면 별로 상관없어. 별로 깐깐하지 않은데? 좋아요. 이제 네 번째 악마를 하렘으로 만들었다. 뭐야, 망했는데? 나이스! 창녀 엄마 조드라마. 너 하렘 만든다면서 껴줘. 음, 여긴 하렘 따윈 없어. 약간 이렇게 튕겨주는 것 같은데 얘는? 아!
이거 잠깐 후회할 것 같은데. 그거 안 됐네. 어차피 낄 생각이었어. 어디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laughs> 예쁜 악마가 많네. 뭐야, 쟤는 악마가 아니라 천사인데? 뭐지? 쟤네 왔다 갔다 하는 거 귀엽네. 허리 운동하는 거. 아, 이게 안 되네. 야! 이게 맞아. 답이야. 이게 정답인데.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 나이스 클리어! 호기심 많은 천사 아자젤. 세상에 신이시여, 멀쩡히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별일 다 보네. 악마를 찾고 있어로 하면 죽이겠지? 천사를 찾고 있어. 여기서 찾고 있기 힘들 거예요. 어?
이런 개같은 악마를 찾고 있어. 당신도요? 잠깐 제가 맞춰볼게요. 현대 죄악에 관한 이론? 아니면 악마학? 저랑 힘을 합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래? 좋아요. 이제는 악마를 넘어서 천사까지 하렘 멤버가 됐다. 아, 근데 이거 은근 어려운데? 어? 안돼! 문 열어! 돌아서 오면 시간이 되나? 아, 미친. 아! 아, 거기서 저 놈을 왜 죽여가지고. 알았다. 깼다, 이거. 나이스. 끝내주는 악마 저스티스. 오, 방금 그 퍼즐 푼 거야? 대단한데? 푸는데 힘 좀 썼지. 하렘이 깰 생각이 있나? 굳이 안 물어봐도 되는데 말이야. 파티라면 빠지는 법이 없거든. 좋아요. 아하. 어, 뭐야. 나나나나나나 다 죽여. 피해가자. 뭐야 얘는. 오, 지옥의 씨이오 루시퍼래. 얘가 대장인가? 드디어 만나네. 내가 준비한 시험을 통과했으니 그만한 자격은 있어 보여. 내게 영혼을 바치면 내가 가장 아끼는 노예로 써주마. 사양하겠어. 대신 내 하렘에 들어와라. 도대체 뭘 하려는 거지? 악마들은 네가 원하는 대로 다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냐? 커피, 천재 전략게임, 그리고 초콜릿 팬케이크 정도 줄 수 있지. 진짜로 그게 다야? 여기까지 와서 고작 팬케이크로 내 마음을 사겠다고? 내가 팬케이크를 좋아하는 걸 다행으로 여겨라. 좋아요. 씨이오까지 내 거가 됐다. 왜 아직 끝이 아니야? 야, 루시퍼보다 더 상위가 있다고? 이런 건 역순으로 생각해야 돼.
이게 아닌데. 이거까지 맞거든? 똥망. 야, 문 열어. 아, 하나 모자라. 나이스. 그렇게 순순히 걸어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네가 지금까지 한 짓을 보고도. 너 뭐인데? 뭐야? 거의 천 번은 죽은 것 같지만 곧 불길이 진정되면서 본인이 살아있는 걸 알아차립니다. 이 침입자 녀석, 이제야 널 찾았다. 지금 여기서 편히 죽을 생각은 하지마. 너랑 나랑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있어야 할 테니까. 뭐야? 저지먼트 고위 처형인. 형벌의 기계에 불을 밝혀라. 고행은 반드시 치러져야 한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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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테일인가? 다음. 형벌기계 맛이 어떠냐 침입자여. 포기하고 얌전히 먹히시지. 안돼, 잠깐 포기하면 안돼. 우리도 데리고 나가야지. 그리고 아직 커피도 못 마셨는데. 희망은 버려라. 그의 운명은 정해졌다. 이봐 저지먼트, 저 녀석은 모르겠지만 내, 이 남자는 내 거야. 함부로 망가뜨리지 말아줄래? 정숙해라. 진짜는 지금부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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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끝난 줄 알았네.
음, 가보고. 아야. 아, 이게 계속 나오는구나, 이제. 아, 너무 아프고. 아야. 넥스트. 지금은 너를 올가매는 이 사슬은 너를 이곳에만 오게 만든 것들로 이루어져 있다. 너의 자만, 너의 욕심, 너의 속욕. 바로 너 자신을 너를 고문하는 셈이다. 그만! 고위처형이 지금 당장 멈춰. 명령이다. 그 어떠한 권력도 형벌을 막을 수는 없다. 계속해봐, 저지먼트. 아주 제대로 하는데? 제발 계속해주세요. 이것도 완전 최고급 소재거리네요. 이 망할 놈들아! 내가 지옥의 여왕이라고! 왜 아무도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귀엽네. 루시퍼가 제일 귀엽네. 아, 아, 아. 아, 아. 아, 이 미친놈이네. 아야, 아, 갖다 박았냐? 아이, 아이. 좋아요. 진정으로 그 쇠사슬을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 곧 알게 되겠지. 희망은 곧 실망으로, 실망은 곧 절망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 절망으로 뭉친 쇠사슬이 가장 재밌는 법이지. 지가 알아서 묶였는데? 우리 말리기 저주라도 받았나 보네. 막 아타 친구들 만들었는데 얼마 안 가서 죽게 생겼으니. 내 운으로 따져봤을 때 이 묘비는 수십 번은 세운 것 같은데. 이래서 나 혼자서만 즐겼어야 하는 건데. 치워! 여태까지 너가 저지른 일을 후회하거라. 뭐랄까, 패션 죽이는데 십 점 만점. 아! 그 손톱도 마음에 드는데? 그, 그러냐. 그렇다면 고맙네 아마도. 그럼 다시 고행을 시작하지. 아이 뭐야. 또 있어? 칭찬, 칭찬에 약간 약한 타입이네. 아, 왜 안 됐지? 아, 이거 왜 맞아?
아, 이거 뭐야. 한 대씩만 때려야겠다. 야, 블러드본 하듯이 해야겠어. 아, 이거, 아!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왜 맞냐? 아, 아, 뭐하세요? 뭐야 뭐야 뭐야. 가스, 가시 찔렸어 내가. 어우, 겨우 깼다. 진짜 고통이 시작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없나? 너를 일찍 보지 못한 게 후회되는군. 그딴 실속 없는 아부 따위 집어쳐! 이래 방해되잖아. 게다가 이렇게 이쁜 눈이 또 있을까? 이봐, 나도 별로 하고, 하고 싶진 않아. 근데 이미 계약이 봉인됐단 말이야. 저주를 막을 순 없다고. 하지만 너를 고문하는 건 몇 년 늦출 수 있지. 네가 다시 지옥에서 사라지고 사고를 내지 않는다면 말이야. 우리 운명은 정해져 있어. 내가 너를 죽이고 너는 고통을 받고. 하지만 그게 오늘일 필요는 없지. 그러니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내 눈앞에서 썩 꺼져. 자유의 몸이라고. 사라져. 뭐? 나도 하렘에 낄 생각이 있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고문으로 너를 죽이겠다고 피해맹세를 한 영원한 고통의 화신과 안주몽 아래 살고 싶다고? 얘 약간 돌직구에 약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일 번으로 가자. 지, 잠깐, 진심이야? Glorious success. 뭐? 지금 의식에서 멀어진 걸 보면 어디까지 더 멀어질 수 있는지 보자고? 나이스! 한 방에 똑같죠? 그렇게 여정은 끝이 났습니다. 당신은 지옥에서 무사히 여악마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는 이후 헬테이커로 전해 내려오게 되죠. 그렇지만 <laughs> 생각보다 쉬운 삶은 아니었습니다. 뭐야, 칼에 찔려고 난리 났네. 확실히 짧고 고통으로 가득한 삶이 되었죠. 하지만 인생이 어떻게 살든 고통받기 마련입니다. 어차피 고통받을 거면 재밌게라도 살아봐야죠. 뭐야?
해피엔딩 맞아? 지옥의 씨이오 루시퍼. 이거 팬케이크 한 줄 더 완성이다. 그래, 이 맛이야. <laughs> 와줘서 고맙네. 별 말씀은 이 정도라도 해줘야지. 루시퍼가 제일 착해. 그래도 이 말을 해야겠네. 어떻게 매번 팬케이크를 이렇게 완벽하게 만드는 거지? 그리고 뒤집어서 넘길 때마다 마치 주술을 쓰는 것 같단 말이야. 경험이지. 그러시겠지. 애들한테 팬케이크나 나눠주셔. 여기 팬케이크. 로맨틱 코미디를 읽고 있네? 로맨스라는 걸 처음 색 들어봤어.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야한 것 같아. 아니면 여태까지 내가 잘못한 건가? 뭐 데이트로도 갈래? 처음부터 이렇게 타락한 변태일 줄 알았어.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여기 팬케이크. 끝내주네. 뭐 하나만 물어보자. 말해봐. 애들 말로는 절대 선글라스를 안 본다고 하는데 왜 그런 거야? 그 질문은 너한테도 물어보고 싶군. 나 말이야? 난 장님이라 쓴 건데. 내 사정 그렇고 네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다음에 <laughs> 언젠가. 에이 거참, 여자애들이랑 이미 내기했단 말이야. 네 눈에 레이저가 안 나오면 내 십 달러가 날라간다고. 여기 팬케이크랑 커피. 아, 얘 맨 처음에 나왔던 애죠? 아, 이제 지친 악마 따위 집어치우자고. 커피를 <laughs> 너무 많이, 많이 내렸나? 가격약물로 바뀌었네? 아니야, 오히려 딱 적당한 것 같은걸? 게다가 제대로 걸러낸 것 같고. 꾸준히 하다 보면 손가락이 멀쩡한 날이 올 때까지 살아있겠는걸? 그래. 그래도 망치고 싶다면 원하는 대로 해봐. 아직까지 근처 병원에서 잘해주는데 말이야. 뭐라는 거야? 뭔 대사인지 이해가 안 돼, 잘. 이 팬케이크. 제대로 된 신작 턴제 게임 하나 찾기 더럽게 힘드네, 안 그래? 무슨 인류가 만든 게 죄다 반 이상 똥칠해놓은 후속작이거나 거지 같은 표절작만 있어? 폰게임 하니까 그렇지. <laughs> 그래도 나라면 결국 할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동감이야. 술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네. 보드카 마시네. 이 팬케이크. 좋네. 근데 불 좀 빌릴 수 있을까? 집 안에서는 흡연 금지야. 그래서 뭐 벌이라도 주게? 어디 해봐. 완전 나쁜 짓 했는걸? 벌 받는 걸 즐기면서 말이야. 역시나 떼셔. 여기 팬케이크. 여기서 지낸 지 얼마나 됐죠? 몇 주 됐지? 거의 평생을 지낸 것 같아요. 제가 봐온 것들, 제가 해온 일들, 이거 아주 끝내주는 글감이 되겠는데요? 물론 아무도 안 믿겠지만 제게 너무 환상 같아요. <laughs> 약간 작가구나. 제 연구는 겨우 겉핥기밖에 안 했다고요. 오늘 저랑 같이 연구해볼래요? 연구에 너무 빠져 사는군. 팬케이크나 먹지. 여기 스케로베르스네. 저희 일낸 것 같아요. 너 이웃집에서 난리 피웠어? 이번엔 뭐 했는데? 밖에 경찰은 또 왜 있는데? 뭐야, 경찰 뭔데? 경찰이다, 문 열어. 열자.
여기 팬케이크. 침입자가 우리의 땅을 침범하려 하는군. 내가 해치워버릴까? 필요 없어. 내가 처리할게. 그래, 마음대로 하죠. 뭐야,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 없어? 탈출하고 싶어. 여기로 텔포타. 야, 문 열어줘. 문 열어줘. 핑. 팬케이크 어떠신가요? 아, 고맙네요. 근데 몇 가지 여쭤봐야겠습니다. 이렇게 헬테이커의 이야기는 끝, 끝납니다. 오, 하렘 엔딩이야. 이상, 이상 당신의 친구 벨제붑의 나레이션이었습니다. 그래, 꽤 뭐 같은 이야기지. 솔직히 말해서 끔찍하게 무서운 이야기야. 끔찍한 사람들의 끔찍한 이야기. 하지만 조금이라도 재밌었으려나? 한두 번이라도 웃었겠지? 그래, 이 늙은 파리게 말동무가 되어줘서 고맙군. 다음이 뭐지? 끝! 그래서 헬테이커 한번 해봤고요. 하도 인터넷에서 헬테이커 캐릭터 그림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뭔 게임인가 궁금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루시퍼가 제일 마음에 든다. 어, 이게 엔딩이 또 다중 엔딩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다른 엔딩 한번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제일 기본 엔딩인 것 같은데? 다음 영상에서 다른 게임으로 한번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